어쨌든 얘로 가란 말은 없었네.
아니 이거요.
아니 형 말 뭐 갑자기 왜 말을 또 바꿔?
아, 아니야, 봐봐. 여기서 걸렸어. 여기서 걸렸잖아.
그래서 나도 얘 뭔 말하는 줄 알고 거야.
아니 왜 말이 계속 바꿔?
씨발! 여기 걸렸잖아. 여기 걸렸잖아. 여기서 콩코드 여객기를 타고 다시 걸칠 때.
아니 근데 그니까 여기에 아니 여기서 아니 <laughs> 얘가 여기로 와준다는 말이 있어?
아니, 내 말 왜 안 들어? 너 왜 내 말 끊어? 너 뭐 육지남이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여기로 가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여기로 아니 봐봐. 이 여기로 가, 여기 가란 말 있어?
아니 타래잖아.
타란 말만 있지 가란 말 있어?
그러니까 타래잖아. 아니 그러니까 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 타란 말 있어?
한 바퀴 돌아야 돼. 그러니까 한 바퀴 여기 제대로 나와 있네. 출발지를 거쳐 가실 경우에는.
아니 그게 아니 비행기가 여기 있을지 여기 있을지 어떻게 알아?
그 거쳐가라는 말은 타이베이 갔을 때 말하는 거야. 너.
그래.
형들이랑 토론했던 주제를 좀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출발지예요. 이 황금 열쇠를 제가 밟았거든요, 어제. 밟아서 이게 떴어요. 한국 여행 콩코드 여객기를 타시고 타이베이로 가시오. 출발지를 거쳐 가실 경우에는 월급을 타시오. 그러면 여기 있으니까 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콩코드 여객기가 여기 있잖아. 어? 그러면은 내가 여기 있으니까 이게 도는 거라고. 여기 보면은 월급 받으래잖아. 출발지를 거쳐 가실 경우에는 월급을 타시오. 그러니까 월급 받고 오고 여기 타는 거라고, 여기에서. 그래서 나는 어제 이거를 어차피 여기를 한번 밟은 거니까 내가 이거를 사겠다. 어차피 여기 한번 밟았으니까. 왜냐면 이런 건물도 주사위 굴려가지고 여기 오면 살 수 있는 거잖아. 다 땅 주인이 없다면 다 살 수 있는 거야. 한 번씩 밟으면 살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나도 어찌됐건 여기 왔잖아. 그러니까 난 이거 산다는 얘기였어. 근데 형들 얘기는 여기서 그냥 이거는 우리들 그냥 편의를 위해서 그냥 이렇게 써놓은 거지, 그냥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래요. 이렇게 여기에 콩코드 여행기를 타시고 라고 정확히 적혀 있는데도 그냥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래. 형들은 그냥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래. 여기 와서 타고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래. 아니잖아. 왜 룰을 형들 마음대로 만들어. 여기 정확히 적혀 있잖아. 어? 아니 콩코드 여행기를 타시고 타이베이로 가라고 했는데 갑자기 얘가 여기로 날라와서 날 태우고 갔다? 이거 뭐야? 아, 왜 룰을 창조를 해? 어? 아니 뭐 본인들이 뭐 하느님이야 예수님이야 왜 룰을 창조를 하냐고. 그냥 이대로 이행하면 되는 건데. 그렇게 따지면은 여기도 내가 얘를 타는 거잖아. 얘 우주정거장이 여기로 와주는 게 아니라 내가 얘를 타는 거라고. 그런 다음에 다음 턴에 내 마음대로 갈 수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나도 얘가 일로 와주는 게 아니라 내가 콩코드 여행기를 타시고 타이베이로 가시오! 라고 했으니까 가는 거지. 내가 월급 받고 와! 그리고 내가 이거 산다고. 그리고 객실료를 지불하래잖아. 그러니까 객실료 지불하고서 내가 이거를 산다고. 에? 밟았으니까 산다고. 사고서 타이베이로 간다고. 이게 맞잖아. 어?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콩코드 여객기를 타고 가세요 라고 했잖아. 이 콩코드 여객기를 탔을 때 여기 출발지를 거쳐가면은 월급을 받으세요 라고 한 거고, 네가 여기로 가란 말은 없었어.
아, 그러니까 얘를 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말해봐 그럼.
비행기가 오겠지.
여기 봐봐.
아, 뭐 억지야 또.
콩코드 여객기 사신 분 계시다면 그분한테 돈 주는 거고 없으면 부루마블 은행에 주는 이건 그냥 소유주한테 돈을 주기 그냥 들어있는 거라니까.
그래, 아니 그래 어찌 됐건 내가 여기 간 거잖아 지금.
간 게 아니라니까.
맞지? 아, 그럼 얘를 어떻게 타?
비행기가 왔겠지.
말해봐. 아, 뭐 아, 그럼 억지 부리지 말고. 뭔 비행기가 와.
그게 억지지.
애초에 룰 자체가 그냥 우리 이거 밟으면 사는 거잖아.
아, 열로 가란 룰이 없는데.
밟으면 사는 거라고 우리가.
아니, 열로 가란 룰이 없는데 왜 자꾸 이 룰을 얘기를 해.
아니 그러면은 종합해보자.
응.
나는 내 생각에 그러면은 너 말까지 생각하고 내가 생각한 것까지 생각하면 너는 일단 은행에 돈을 내야 돼.
응, 맞아. 어, 맞아.
내고 그러고 땅을 여기에 거쳐 간다고 생각하니까 아 맞아 맞는 것 같아.
밟은 거야.
밟은 거니까 살 수 있어.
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어.
사고 타이베이로 가면 돼.
어.
종합하면은 너는 여기 황금열쇠 걸렸지.
어, 맞아. 여기서 걸렸어.
걸렸어.
어.
그러면은 여기서 해서 일단 월급 20만 원 받은 거야.
얘가 가래. 받아.
거기서 콩코드 걸렸어.
어.
객실료를 은행에 지불해.
어.
그리고 돈을 여기 이거를 콩코드를 사.
어, 사고.
산 다음에 타이베이로 가면 돼.
응.
이해됐어?
어.
어떻게 사?
그리고 월급을 또 받는 거지. 아니, 맞지.
어.
얘가 여기 온다는 거고. 그런 억지 부리지 말고.
아씨.
가래잖아.
아니, 가란 말 없는데? 타란 말인데?
아 근데 나 지금 나 근데 지금 이해됐어.
아, 그러니까 어떻게 타냐고. 어떻게 탈 거야? 말해봐.
뭔가 맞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지금 얘도 너도 처음에는 이거 객실료 지불하는 거는 너는 아니 돈 생각 얘기 안 했었잖아.
어떻게 탈 거냐고! 어.
왜? 아, 나, 아니, 아까부터 나 처음부터 그랬는데 객실을 지불하고 산다고. 어.
지불하고 산다고?
어.
아니 여하튼 이제 좀 내가 정리가 됐어.
아니 그러니까 네가 말한 게 뭔지 알겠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모두의 마블에서는 그게 될 것 같아.
그리고 얘 이것만 주면 돼.
아, 이거 맞아.
아니 지랄하지 말고.